오늘은 저만의 귀걸이 정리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런 케이스가 있는데 이거 그냥 화장품이 담았던 케이스예요. 원래 이렇게 생겼었는데 여기 이렇게 화장품들이 담았었는데 앰플 같은 거, 이거를 재활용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뒤집었어요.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여기다가 귀걸이를 갖고 구멍을 이렇게 뚫어요. 띠, 응, 응, 응. 이렇게 뚫으면 이렇게 고리가 이렇게 걸리잖아요. 이렇게 해서 또 다 이렇게 여기다가 귀걸이를 정리해 놓은 게 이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를 이렇게 뚫어서 이렇게 나와서 정리한 거예요. 은색부터 시작해서 쪼르륵 은색 다 이렇게 은색 놔뒀고, 뭐 이제 은색 은색 어디까지죠? 응? 응?
네, 쫙 있네요.
더 가?
만져보세요. 네, 다.
여기 한 칸 띄었죠?
네.
이건 이제 얘는 꽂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여기다가 은색 종류인데 밑에다 놔뒀고, 한 칸 띄고, 그 다음에 이제 금색 쪼르륵 놔뒀고, 그 다음에 또 한 칸 띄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응? 블랙, 블랙, 블랙. 이것도 못 껴서 밑에다 블랙이 섞여 있기 때문에 여기다 놔뒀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정립하는 식으로 똑같이 머릿속에 또, 그 다음에 이제 화이트, 그 다음에 빨간색 쫙 삥 이제 둘러서 만져보면 제가 이제 아니까 이런 식으로 정리를 다 해놨어요. 가운데도 이제 그런 식으로 색깔별로 한 칸 띄고 정리를 해놨어요. 오늘은 또 저만의 액세서리를 정리하고 색깔을 구별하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